쌍둥이 부모님이시죠? 지금 바로 학교에 오셔야겠습니다. 쌍둥이들이 많이 다쳤어요. 학교로부터 긴급 전화를 받은 미국인 아빠 에반은 하던 일을 제쳐두고 급하게 학교로 달려갑니다. 과연 무슨 일이 생긴 것일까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않으셨죠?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쌍둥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아빠 에반입니다. 10살의 쌍둥이 아들 에이든과 브레이든을 키우고 있다는 것은 정말로 특별하고 행복한 일이에요. 아내와 저는 조금 늦은 나이에 결혼을 하다 보니 아내 나이가 노산에 가까웠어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아이를 갖기를 원했고 시험관 시술을 통해 아이를 갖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쌍둥이가 우리에게 찾아와 주었어요. 처음 쌍둥이의 소식을 듣고는 마음이 두근거리고 두 아이의 심장 소리를 듣게 된 순간부터는 기대와 설렘이 점점 높아져 갔습니다. 쌍둥이에 대한 책임감이 두 배로 높아졌지만 아내와 제게 더 큰 사랑과 행복을 안겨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쌍둥이를 임신한 10개월 동안 뱃속에 두 명의 생명을 키워내는 일은 정말 쉽지 않았어요. 아내는 쌍둥이를 품고 있는 소중한 순간을 최대한 즐기려고 노력했지만 임신 초기에는 입덧이 지나치게 심해 먹지를 못하거나 먹은 것을 다 게워내는 일이 일상이었습니다. 아내는 입덧으로 많이 힘들어했고 먹지를 못하니 오히려 살이 빠지기까지 했습니다. 입덧이 지나가고 나니 아내의 몸무게가 급격하게 증가했고 쌍둥이를 뱃속에 품고 있다 보니 배도 다른 임산부들에 비해 빠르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출산일이 다가올수록 아내의 배는 점점 커져갔고 아내는 숨쉬기도 힘들어했습니다. 조금만 먹어도 배부르다며 많이 먹지를 못하더라고요. 저는 아내가 힘들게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가끔은 제가 대신 아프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만큼 아내의 힘든 시간을 나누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에서 나온 생각이었습니다. 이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아내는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면서 특별한 순간을 최대한 즐기려고 했습니다. 그런 아내에게 고마웠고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내는 힘든 임신기간을 버텨냈고 건강하게 쌍둥이 아들을 낳았어요. 쌍둥이를 얻은 행복한 기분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너무나 크고 감동적이었어요. 그 작은 몸집 하나하나 너무나 사랑스러웠습니다. 쌍둥이의 탄생으로 우리 가족은 완전체를 이루었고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더 큰 기쁨이었습니다. 에이든과 브레이든은 같은 얼굴을 가졌지만 서로 매우 다른 성격과 매력을 가졌습니다. 쌍둥이의 웃음소리로 가득 찬 가정은 정말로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큰 행복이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 모두가 공감하실 테지만 사랑스러운 아이들과는 별개로 육아의 난도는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쌍둥이를 낳고 보니 생각보다 육아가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쌍둥이와 함께하는 새로운 삶은 기쁨과 동시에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모든 생활은 아이들에 맞춰서 돌아갔고 아이가 없을 때는 간단했던 일상적인 일들도 아이가 태어나고 나니 힘든 일이 되기 일쑤였어요. 특히나 밤에 쌍둥이가 동시에 일어나 울기 시작하면 답이 없었어요. 아이들을 달래느라 저희 부부는 수면 부족에 시달렸어요. 동시에 두 아이의 욕구에 맞춰 돌보는 일은 예상보다 더 복잡하고 힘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어린 시절에는 우리 부부의 체력적인 문제로 힘들었지만 자라면서는 정신적인 고통이 더해지면서 가족 생활이 더 복잡해졌어요. 특히 쌍둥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아이들 간의 관계를 조율하는 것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쌍둥이들은 서로를 이기려는 욕심과 지기 싫어하는 마음, 경쟁심이 상당히 강했어요. 특히나 같은 나이라면 어떤 일이든 동등하게 다뤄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양보하는 것을 참으로 어려워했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의 장난감을 두고 누가 먼저 가져갈지에 대한 다툼이 빈번했고 이런 작은 일들이 큰 갈등으로 이어지기도 했어요. 이후로 저희는 쌍둥이에 관련된 물건을 살 때 무조건 똑같은 것을 구매했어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그래도 말싸움에서 끝났지만 커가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몸으로 싸우기 시작했어요. 아이들끼리 한번 싸우기 시작하면 우리 부부는 그 싸움을 말리느라 진땀을 흘린 적도 많아요. 그리고 갈등을 해소하기까지 점점 시간이 오래 걸리기 시작했어요. 더욱이 아이들은 학교에 다니면서부터 관계가 더 악화되었습니다. 쌍둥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친구들이 서로를 과도하게 비교하는 경향도 있었거든요. 아이들은 서로를 시기하고 질투하기까지 했어요. 자라날수록 점점 사이가 안 좋아지는 쌍둥이들 때문에 심리상담을 다닐 정도였어요. 동생인 브레이든은 에이든을 생각하면 짜증난다는 감정이 먼저 든대요. 뭐만 하려고 하면 에이든과 부딪히고 자주 싸우게 되고 그러면 부모님께 혼나는 것이 반복되는 생활이 지친다고 했어요. 반면 에이든은 동생인 브레이든이 규칙도 지키지 않고 막무가내로 떼를 쓰는데 부모님은 브레이든의 응석을 그대로 받아주는 것 같아 불공평하게 느낀다고 했어요. 한 번은 동생 때문에 싸움이 일어났는데 싸웠다는 이유로 용돈이 깎인 적도 있었고 그런 일들을 생각하면 동생한테 양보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고 했어요. 아이들의 관계를 어디서부터 풀어나가야 할지 막막했지만 우리 부부는 쌍둥이들의 불만을 완화하려고 누구에게나 공평한 규칙을 정했고 서로 소통하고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자주 가지는 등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했어요. 그리고 에이든과 브레이든 각자에게 개별적인 심리상담도 계속 진행했어요. 그리고 아이들의 관계는 점차 개선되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 사건이 벌어지기 전까지는요. 어느 날 긴급 호출을 받아 학교에 급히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학교에 가보니 아이들의 얼굴이 가관입니다. 브레이든과 에이든의 머리는 땀에 젖어 헝클어져 있고 에이든의 얼굴에는 선명한 손톱 자국, 그리고 브레이든의 코에는 피 묻은 휴지가 박혀 있더라고요. 어떻게 된 일인지 자초지종을 물으니 쌍둥이들이 친구들과 운동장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 중에 서로 공을 차지하려다가 몸싸움을 시작했는데 그게 감정싸움으로 번지면서 서로 힘을 겨루는 경쟁으로 변해버린 거였어요. 에이든과 브레이든이 서로 치고받고 싸웠고 주변 친구들이 겨우 뜯어 말렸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들이 학교에 갈 때 친구들과 싸우면 어쩌나를 걱정했지 쌍둥이들 간 서로 싸우는 걸로 걱정을 하진 않았는데 이건 정말 더 어려운 일이 분명했습니다. 학교에 물의를 일으켜 죄송하다고 100번 사과를 하고 집에 데려온 쌍둥이들을 크게 혼냈습니다. 사과하고 풀으라고 했지만 마지막까지도 서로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갈수록 아이들 간 감정의 골이 깊어지는 이 상황을 저희 부부는 어떻게 해서든 해결해야만 했어요. 가정의 최대 고민이자 위기의 순간이었던 거죠. 해결 방법을 백방으로 알아보고자 커뮤니티에 글도 쓰고 많은 사람들의 조언을 받았습니다. 그중 눈에 띄는 댓글이 하나 있었는데요. 저희와 같은 처지에 놓여 있었던 쌍둥이 아들 엄마의 해결 방법이었습니다. 그 엄마도 과거에 저희와 같은 이유로 쌍둥이 간의 갈등으로 고민이 많았는데 이 방법을 쓰고 나서 지금은 둘도 없는 베스트 프렌드가 되었다는 글이었습니다. 정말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방법을 공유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 엄마는 쌍둥이 아들들이 사춘기가 심하게 오면서 거친 언변과 행동 때문에 고민이 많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태권도라는 운동을 알게 되었고 차량 운행도 해서 보내게 되었는데 거칠고 예민했던 아이들이 태권도를 배우면서 많이 편안해졌고 밝아졌다며 정말 만족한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바로 그 태권도장을 인터넷에 검색해 보았습니다. 태권도장의 홈페이지에는 만점에 가까운 별점과 후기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태권도 수업을 받으면서 우리 아이가 사람이 되었네요. 형제들 간의 우애가 더 좋아졌다는 부모들의 절절한 후기들을 보고 저는 당장 태권도를 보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태권도장의 관장님과 상담하면서 쌍둥이들의 어려운 상황을 말씀드렸더니 관장님께서는 태권도는 단순히 운동 하나만 가르치는 곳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태권도는 체력뿐만 아니라 예의, 인내, 자제력 등을 길러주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고 수업하면서 형제 간의 협력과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싹 더 자연스럽게 유대감이 형성될 것이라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분명히 쌍둥이들의 성격과 감정을 발전시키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며 저를 다독여 주셨어요.
게다가 태권도장에서는 별도로 차량을 운영해서 학교가 끝나면 부모가 직접 픽업 드랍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셨어요. 미국에서는 학원을 보내려면 부모가 온전히 픽업 드랍을 부담해야 합니다. 아이를 픽업 드랍 시키는 건 온전히 부모의 역할인데 학원에서 조금의 교통비를 받고 차량 운영을 한다고 하니 좀 생소한 방식이었지만 학교에서 바로 픽업해 태권도 학원으로 이동하는 시스템도 안전하고 편리한 것 같아 그 점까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은 태권도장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처음 태권도장을 다녀온 에이든과 브레이든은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태권도장 관장님이 무섭다고 가기 싫다는 거예요. 하지만 태권도장 비용을 이미 지불했기 때문에 한 달은 다녀야 한다고 어쩔 수 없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아이들은 한 달만 다니고 절대 안 다닐 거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한 달을 다녀도 다니기 싫다면 그때는 그만 다녀도 좋다고 말했어요. 처음에는 아이들의 변화를 느끼지 못했어요. 태권도장에 다니면서도 격렬하게 싸울 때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태권도 차량에서 내리는 에이든과 브레이든의 표정이 밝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 어느 날은 에이든이 차량에서 잘 내릴 수 있도록 브레이든을 도와주기도 하고 집에 들어오는 동안 서로 손을 잡고 오는 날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함께 노는 시간도 점점 늘었고 놀다가 싸우는 횟수도 줄었어요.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기 시작하면서 싸움이 줄어드는 거였습니다. 아이들의 관계는 눈에 띄게 점점 좋아졌습니다. 둘이 티격태격은 하지만 그 전처럼 머리를 쥐어뜯거나 주먹으로 싸우지는 않더라고요. 그 모습을 본 저희 부부는 그저 대견스러웠어요. 태권도장에 다닌 지 한 달 뒤 저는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태권도장 그만둘 거냐고요. 아이들의 대답은 놀라웠어요. 절대 그만두지 않겠다고 이구동성으로 외치더라고요. 아이들은 승급 심사를 받아서 더 높은 띠를 따야 한다고 말했어요. 태권도는 승급 심사라는 시스템을 통해 품새의 전체를 외우고 도전과 성취감까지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운동이었던 거예요. 아이들이 더 높은 등급의 띠를 따기 위해 수시로 품새를 연습하는 모습이 너무 대견하고 귀여웠습니다. 게다가 태권도장에서는 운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생일 파티도 하고 영화도 같이 보는 등 다양한 이벤트가 열려서 아이들이 그곳에서 친구들과 어울려 놀면서 단체 생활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도 태권도는 예절과 인성을 중시하는 운동이라서 마냥 천방지축으로 배려가 부족했던 저희 아이들에게는 정말이지 딱 필요한 운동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면 볼수록 태권도는 성장하는 어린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운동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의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고 체력을 길러주면서 정신적으로도 자기 통제 능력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무술이기 때문입니다.
예절을 중시하는 태권도 덕분에 아이들의 관계가 원만해졌고 시간이 흐르면서 쌍둥이들은 태권도를 통해 자신의 신체를 키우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더욱 단단한 유대감 아래에서 서로를 지지하며 성장하고 있답니다. 요즘 저희 집은 태권도 덕분에 그전보다 화목한 가정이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다 한국의 태권도 덕분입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과거부터 정신력이라면 세계 어디에도 뒤처지지 않는 우리 선조들의 정신이 온전히 담겨있는 무예가 바로 태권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보육과 교육의 사이에서 태권도장이 없어서는 안 될 교육기관의 하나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미국에서도 역시 한국의 태권도의 부모님들이 열광하고 있다고 합니다. 서로를 미워하고 이기려는 경쟁심 때문에 갈등의 골이 깊어지던 아이들의 관계를 개선하고자 가르친 한국의 태권도 덕분에 쌍둥이들은 서로를 도와주고 배움의 즐거움을 함께 나누며 자연스럽게 유대감을 형성하면서 관계가 원만해졌다는 에반 씨의 아주 기분 좋은 사연이었습니다. 에반 씨의 가족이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감동 깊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